이렇게 일자리도 문제지만은 소득이 늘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올해 정부가 인정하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일 인 가구의 한 달 생계급여는 고작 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 돈으로 과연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음.
진짜 가장 큰 핵심 문제는 이거다라고 진단을 내려주신다면 대한민국에 어떤 진단을 내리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렵게 된 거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기 때문에 국가 예산을 낭비하는 도둑놈들이, 음, 정치인들.
음. 아, 정치인들을 말씀하시는.
그 사람들을 정신교육대 보내야 <laughs> 이게 해결이 됩니다.
이 명쾌한 진단, 이 복잡한 문제를 명쾌하게 진단하셨어요.
음.
국가가 힘든 건 국민들 때문도 아니고 국가가 어려워 돈이 없어서도 아니다. 도둑놈이 많아서다. 자, 이 진단에 그럼 어떤 해결책이 나올지 궁금한데 허경영의 솔루션은?
음, 그 전 국회의원 삼백 명은 전부 정신교육대로 들어가고 계엄하에서 정신교육대에 들어가고, 음, 계엄이 없이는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일억 준 다음에 제이에 백오십만 원씩 주려고 하니까 그건 국회를 통과해야 돼.
와, 계엄하에서 그걸 국민 불법이죠.
국회의원들이 해주겠습니까?
안 해주죠.
국회의원 백 명으로 줄이려면 국회의원들 해줄까요? 안 해주죠.
당연하죠.
국민한테 국민투표해요. 국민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허경영 대통령 뜻대로 하세요.
뽑으신 분들은 당연히 지지, 지지하신 분들은 하겠죠.
지지하죠. 그러면 그게 압도적이에요.
예. <laughs>
바로 개헌합니다. 바로 계엄이 들어가고 여러분이 주무시는 밤중에 정신교육대 꽉 찹니다.
와. 어, 너무 궁금해요. 구십 퍼센트 와. 예.
그냥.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음.
많은 해결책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모시고 허 총재님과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 만약에 또 허 총재, 허경영 후보에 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 워낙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많은 일 나와 있으니까.
음. 근데 우리가 이번에 다섯 번째 오징어 게임, 허경영 게임이 나간 게 있는데 뭐냐면은 방송사들 중에서 허경영을 초청해가지고 여야 대선 후보와 토론을 하는 그런 걸 한번 하면 시청률 삼십삼 퍼센트를 우리가 보장해 준다는 게임입니다.
예. 네.
진짜 허경영 후보가 그런 토론을 한다면 삼십삼 퍼센트는 넘어설 거예요. 틀림없죠? 허경영 게임 right now.
Right now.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